사무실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은 이너로 레오 스트라이프 티랑 그리고 위에는 로티 머플러 차콜로 같이 둘러주었습니다. 이 레오 스트라이프 티는 소재가 굉장히 탄탄하고 또 톡톡한 이제 제품이어서 은근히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이너로 스트라이프 아이템 하나 입어주면 룩이 조금 더 풍성한 느낌이 들어서 겨울치고는 굉장히 날씨가 그렇게 춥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너로 이렇게 가볍게 입어주고 위에 패딩 하나 입어주면 저는 뭐 외근 나가도 괜찮아서 자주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나이키 패딩 걸쳐주었고 그리고 바지는 버나드 턱 팬츠 입어주었거든요. 카키 컬러로. clearance 세일에도 들어가 있는 품목인데 올리자마자 또 많이 찾아주셔서 지금은 품절이 돼 있는 상태고 보시다시피 굉장히 와이드한 품의 제품이라 돌아다니기에도 편하고 그냥 가볍게 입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입고 오늘 출근해 보았습니다. 사무실에 도착을 했고요. 안에 이너로 화이트 라운드 티랑 그리고 위에는 모아 브이넥 니트 그레이 컬러 입어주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브이넥 니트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좀 코디를 활용하기가 좋아서 유독 손이 더 자주 가는 것 같아요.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좋지만 안에 얇은 셔츠나 아니면 오늘같이 그냥 기본 라운드 티랑 같이 레이어드 해주면 또 단독과는 되게 다른 무드로 좀 다양하게 코디를 하기 좋아서 이번 겨울도 굉장히 잘 입고 다니고 있는데요. 이번 clearance 세일에 이제 이 품목이 추가가 됐는데 그런 것 때문에 그런지 굉장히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지금은 제가 입은 그레이 컬러만 소량 남아있어요. 그래서 좀 좋은 가격에 구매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폭닥한 니트 재질이어서 입으면 기분도 좋고 또 밑단이랑 소매도 잘 잡아줘서 모양 잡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아우터는 모안의 숏패딩 걸쳐주었고 그리고 위에는 카이 머플러 아보카도 컬러로 같이 좀 레이어드해서 코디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블루랑 두 컬러 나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웜 톤이 저한테는 좀 더 잘 맞아서 좀 아보카도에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실제로 받아보면 톤도 되게 차분한 컬러 톤이어서 코디하기에도 좋고 포인트 주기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 좀 겨울에 넓고 두꺼운 머플러에 좀 질리신 분들한테는 이런 좀 얇게 빠진 머플러 하나 가지고 계시면 코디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는 제가 워낙 잘 입는 유니클로 스트레이트 팬츠까지 해가지고 또 그레이에는 네이비 컬러 조합이 빠질 수 없으니까 이렇게 같이 입고 오늘 출근해 보았습니다.
사무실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은 안에 화이트 기본 top이랑 그리고 좀 두툼하게 니트 가디건 그리고 위에는 켈리 라운드 울자켓 베이지 컬러 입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요즘 날씨가 한겨울치고는 기온이 꽤 높은 상황이어서 괜찮지 않을까 하고 오늘 출근길에 입고 왔는데 막 그렇게 춥지 않고 은근 따뜻하게 입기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게 되게 차분하게 나온 베이지 컬러감이라 이거 하나만 입어줘도 충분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잘 나는 제품이고 전체적으로 좀 깔끔한 코디해서 입기가 좋아가지고 이번 FW 시즌 때 제가 제일 많이 입었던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위에는 로티 머플러 같이 착용해줬습니다. 이 노카라랑 머플러 이렇게 두 번 딱 둘러서 해주면 딱 맵시가 나고 이렇게 하객룩으로도 딱 입기가 좋아서 제 결혼식 때도 많이 입었던 조합이거든요. 그리고 바지는 좀 무겁지 않게 가볍게 입고 싶어서 데님 팬츠로 같이 매치를 해서 입어주었습니다. 결혼식 같은 거 가실 일 있으시면은 슬랙스나 아니면 스커트랑 입었을 때 진짜 더 잘 어울리고요. 그냥 데일리 룩으로는 이렇게 코튼 팬츠나 데님 같이 좀 편한 무드의 바지랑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TPO에 맞춰서 매치해주시면 진짜 활용도가 높은 자켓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입고 출근해보았습니다. 사무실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은 이너로 모아 브이넥 니트 좀 따뜻하게 입어주었고 그리고 그 위에는 블랙 컬러의 핸드메이드 코트 입어주었습니다. 디자인이 그렇게 특별히 막 많지 않은 기본 코트인데 입었을 때 핏이 굉장히 예쁘게 잘 떨어져서 또 코디해서 같이 입고 나왔고요. 그리고 바지는 굉장히 따뜻한 컬러감의 베이지 컬러 코듀로이 팬츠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와이드하지 않고 입었을 때 일자로 떨어지는 핏이어서 같이 코디해주면 코디가 되게 깔끔하게 잘 입혀지더라고요. 또 겨울에는 코듀로이 팬츠가 또 필수이니까 오늘 같이 입어주었고요. 그리고 위에는 카이 머플러 아보카도 컬러 해주었는데 오늘 코디가 전체적으로 좀 따뜻한 컬러감이 많다 보니까 웜 톤 계열의 머플러 같이 해주면 포인트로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입고 오늘 출근해 보았습니다.
사무실에 도착을 했고요. 안에 이너로 언더스탠딩에서 한 2, 3년 전에 구매했었던 크림 컬러의 보트넥 니트 입어주었습니다. 언더스탠딩 브랜드는 일단 기본 아이템을 굉장히 잘하는 곳이어서 예전에 진짜 많이 사서 되게 즐겨 입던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요. 핏이나 소재가 좋다 보니까 되게 몇 년 동안 오래 입기가 좋더라고요. 손도 잘 가고 해서 같이 이너로 입어주었고 그리고 위에는 밀라 퍼 자켓 베이지 컬러 입어주었습니다. 이 니트 하나랑 이거 퍼 자켓 하나 입어주니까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위에는 폴로에 볼 캡 그린 컬러로 써주었는데 썼을 때 모자를 안정적으로 감싸주는 높이로 잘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사실 코디 잘 안 타고 그냥 막 쓰기도 좋고 이 컬러가 포인트 주기도 좋아서 오늘 룩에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티라이다이 데님 팬츠랑 가방은 시엔느 패딩백까지 해서 이렇게 오늘 코디해봤고요. 이번 주는 진짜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게 좀 무서울 정도로 진짜 스치듯이 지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제 봄 시즌 룩북 촬영도 있다 보니까 더 아마 분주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싶은데 잘 준비해서 촬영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뵙도록 할게요.